반격의 시간. 아멘. 반격의 시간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선포합니다. 우리 교회, 우리 블레샘터교회 출석이 이백오십 명에서 이백육십 명까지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오십 명 정도가 아이들이고 청장년이 이백 명 정도 되는 그러한 교회입니다. 이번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 때 주일 저녁과 금요 밤 기도회에는 백 명이 넘는 성도님들이 이 현장과 비대면으로 기도하며 이 신년 특새의 밤과 또 새벽을 그렇게 기도에 불을 지피면서 나아가고 계십니다. 우리 블레샘터교회 청장년이 이백 명인데 백십 명 가까운 우리 성도님들이 이 예배를 깨워서 그렇게 기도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새벽에는 한 칠십여 분 정도가 그렇게 지속적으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기도하는 교회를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지 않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이번 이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 우리 블레샘터교회 성도님들이 역전의 하나님을 만나시고 내 인생에 에벤에셀 세우겠다라는 이 기도를 여러분 끝까지 드려서 우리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설교가 뭐냐면 회개하고 예배자로 서고 기도하기 시작했으면 이제 반격의 시간이 시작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오늘 설교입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 우리 블레샘터교회 성도님들의 삶에 이 역전이 시작이 되고 그리고 올 한 해 끝까지 그 역전이 우리 삶의 모든 영역으로 확장돼서 번져나가시고 올해를 넘어서 평생의 하나님의 역전의 은혜가 지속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여기까지의 하나님을 우리가 돌아봐야 됩니다. 오늘 말씀 십이 절을 다시 한번 살펴보세요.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사무엘이 이제 미스바에서 어, 지난주 말씀까지 이제 쭉 보면은 어, 지난 금요밤 기도회 설교까지 보면은 이제 미스바에서 치고 나가서 순식간에 이 역전이 이루어지잖아요. 그래서 벳갈이라고 하는 지역까지 블레셋을 몰아붙이면서 미스바에서 그냥 이십 년 동안 한 번도 이기질 못하고 이십 년 전 에벤에셀에서 대패하고 나서 이십 년 동안 그냥 쥐죽은 듯이 그냥 숨어서 이렇게 그냥 그 방에서 나오지도 못하고 막 이 집에서 나오지도 못하고 이 에벤에셀의 패배로 인해서 이 이스라엘이 갇혀가지고 그냥 블레셋의 압박 속에서 막 나오지도 못했는데 미스바에서 역전의 하나님을 만나서 그 문을 열고 뛰쳐나와서 그냥 파죽지세로 그 블레셋을 몰아붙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 블레셋을 벳갈까지 추격하면서 완전히 그냥 거기서 블레셋을 쫓아내 버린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 사람들이 하는 게 뭐냐면은 거기서 더 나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다시 돌아옵니다. 다시 돌아와요. 여기 아주 큰 메시지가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어디로 돌아오냐면 미스바로 돌아옵니다. 미스바로 돌아와서 뭐를 하냐면 미스바와 센 사이에 돌을 하나 세우게 돼요. 그 돌의 이름을 뭐라고 적냐면은 에벤에셀. 에벤에셀 뜻이 뭐냐면 도움의 돌이라는 뜻입니다. 도움의 돌을 거기다가 세워요. 에벤에셀. 벳갈까지 추격해서 나갔으면 거기서 국경을 넘고 막 이렇게 쫙 나가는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이 다시 미스바로 돌아와요. 그런 다음에 미스바에 돌아와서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 여기까지의 하나님을 이 사람들이 다시 돌에 새기면서 그렇게 나아가는 것입니다. 왜 이런 행동을 했을까요? 이 사람들은 다시 기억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오늘 말씀 십이 절에 보니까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벳갈에, 벳갈까지 추격해서 저 같으면은 벳갈까지 가서 와 이겼는데 저기 막 도망가 그러면은 야! 막 가서 막 저는 더 막 끝내고 그냥 땅을 막 이만큼 차지하고 싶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그러지 않으세요? 막 그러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 갑자기 막 아닌 척하고 있는데 막 뭔가 막 무슨 창을 하나 보고 막 이게 막 상한선을 하면은 야! 막 이러고 싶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 그런데 이 사람들 이스라엘은요, 여기서 더 막 치고 나가는 게 아니라 돌아와요. 그런 다음에 에벤에셀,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신 하나님, 이거를 딱 세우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이스라엘은 내가 강해서 이 역전이, 이 반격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의 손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승리할 수 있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그 하나님을 다시 미스바로 돌아와서 어떻게 합니까? 돌에 새깁니다. 지워지지 않도록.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오늘부터 우리는 한 주간 이 하나님의 강력한 전진을 살펴보면서 반격의 시간, 그리고 반격이 이 공격 역전이 어디까지 확장되는가, 오늘 이 이번 한 주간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이 역전이요 엄청나게 번져나가면서 이스라엘을 넘어서 막 뻗어나가는 역전의 모습을 이번 주 보실 거거든요. 근데 그러기에 앞서서 오늘 밤 다시 여러분이 벳갈까지, 지난 금요일 날 벳갈까지 추격을 나갔더라면 이제 다시 오늘 밤 미스바로 돌아와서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이 역전의 은혜를 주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여러분 다시 기억하고 반격에 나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블레싱 샘터 교회는요, 특별히 이 에벤에셀의 은혜를 경험한 교회입니다. 지금 돌아보면은요, 여러분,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가 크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큰지 우리가 지난 칠 년의 시간을 통해서 그것을 다 경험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요, 제 스스로를 평가할 때 저는 모든 사람들, 제가 만나는 사람들마다 제가 그 말씀을 드려요. 그게 뭐냐면은 저는 제 스스로를 평가할 때 저는 삼인자 리더십이다. 무슨 말인지 아세요, 이게? 이게 좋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 삼인자 리더십이란 게 뭐냐면 저는 리더가 정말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에요. 전 리더도 안 어울리고 예비 리더도 안 어울리고, 그러니까 저는 무리로 치면은 저는 어느 위치가 가장 어울리냐면 회장, 총무, 서기 있죠, 서기. 회계도 아니야. 회계도 아니야. 돈 계산 못해요. 서기, 난 그게 제일 좋아. 왜 그러냐면은 회장은요, 리더는 결정을 해야 되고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리더는 다른 거 없어요. 그냥 모든 공동체, 여러분이 뭐 부장님이건 팀장님이건 사장님이건 무슨 알바 둘 중에 한 명 대장이건 간에 리더는요 무조건 책임지기 때문에 리더인 거예요. 그래서 힘든 거예요. 리더는 무조건 책임지고 책임지는 게 리더고 결정하는 게 리더기 때문에 리더는 그게 제일 힘든 거예요. 근데 저는 결정 장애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리더에 정말 안 어울리는 사람이다 나는. 그리고 총무도 싫어. 총무도 뒤에서 막 다 챙겨야 되잖아요. 난 그거 싫어요. 나는 서기, 적당히 그냥 한 번씩 감초 역할, 이 그냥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없어도 그렇게 티가 나지 않고 그냥 무리 중에 있으면은 그냥 그 드립을 한 번씩 이렇게 탁 치면서 그 무리를 막 그냥 재밌게 만들고 그냥 또 툭 빠져서 책임은 안 지고 막 요런 요런 딱 서기 역할. 그래서 저는 제가 가장 빛나는 자리를 저는 어디라고 생각하냐면 저는 삼인자, 딱 삼인자, 아니 삼인자도 아니야, 사인자, 서기 위치. 난 그런 리더십이다. 제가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어 그런데 참 신기하죠. 계속 하나님이 그 대학원 삼 학년 갈 때까지 계속 리더, 리더 역할을 하는 자리로 이렇게 두시는 거예요. 그런 역할의 자리. 그래서 제가 그 대학원 삼 학년 갈 때까지 뭔가를 책임져야 되는 자리, 결정해야 되는 자리, 계속 그런 자리에다가. 그런데다가 제가 대학원 이 학년 때까지 놀았거든요. 그 신학교 사 년, 대학원 삼 년이 하고 이제 저희 전도사 되고 막 그러잖아요. 제가 대학원 이 학년까지 놀았거든요. 그런데 대학원 삼 학년 때 정신이 번쩍 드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되다가는 완전히 그냥 삯꾼 목사 되겠다. 정신 차려야겠다. 대학원 삼 학년 때부터 그냥 그 학교에 공부 잘하는 전설적인 형님들 있잖아요. 그런 형님들 막 쫓아다니고, 한 형님이 그 대학원에 이제 들어오신 형님이 계신데 이분이 강남 일타 강사셨어요. 강남 일타 강사, 영어. 그래서 그냥 강남, 청담 이런 데 있잖아요. 그냥 이렇게 초상위권 애들만 따로 관리하는 그 형님 계셨거든요. 대구에서도 그 일 하시다가, 아, 그렇게 또 그런 뭐 서울 강남에서 좀 그 일 하시다가 대구로 내려오셔서 고향에서 이제 뭐 그렇게 하다가 이제 신학교를 오신 분이 있어요. 그 형, 그분이 공부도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히브리어 헬라어로 막 성경을 묵상을 하고 막 은혜를 받아 그거를. 나는 그게 무슨 뭔 지렁이가 있냐 난 막 이러는데 그분은 막 그런 분이, 막 그분을 막 맨날 쫓아다니면서 그분하고 맨날 같이 밥 먹고 그분 어 뭐 읽는 책은 따라서 읽고 그분이 한테 옆에 뭐 저도 히브리어 헬라어 좀 읽다가 좀 이렇게 계속 물어보고 막 이러면서 그런 막 공부하는 법을 배우고, 그리고 그때 비로소 일 년 동안 어 뭐 주석 보는 법도 그분한테 배우고 뭐 히브리어 헬라어로 이렇게 성경 보는 법도 배우고 그리고 성경 연구하는 법을 그분한테 이제 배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 대학원 삼 학년 일 년 동안의 그 준비를 통해서 제가 나중에는 성경을 이렇게 이제는 어 원어도 보고 여러 가지 연구 자료도 참고해서 공부하는 법을 배우고, 그리고 성경을 연구할 수 있는 법도 배우고, 여러 가지 자료를 참고하는 법도 배우고, 무슨 자료가 보수적이고 경건한 자료인지를 구별하는 법도 배우고, 그렇게 딱 배운 거예요. 그게 딱 배우고 그것이 딱 맞춰진 상태에서 제가 담임 목사님 대행의 자리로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저는 그 전까지는요 하나도 몰랐어요. 그런데 그냥 그 준비를 마치고 그 자리에 딱 들어가면서 야, 이때를 위함이구나 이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블레싱샘터교회를요 얼마나 세밀하게 준비를 하셨는지 모릅니다. 그 얼마나 세밀하게 준비를 하셨는지 몰라요. 여러분, 그런데 뭐 좋은 순간만 있었습니까? 지난 칠 년 동안? 저는요 개인적으로 경험이 너무 뭐 준비해 놓은 것도 없고 쌓아놓은 것도 없고 이 안에서 쌓아둔 거 없이 설교라는 것이 계속 뽑아내고 소진하고 막 내보내는 작업이잖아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요 마른 수건 있죠, 마른 수건. 마른 수건을 짜는 느낌이었어요, 제 스스로. 마른 수건을 짜는 느낌. 그런데다가 뭐 우리 성도님들이 조금 귀가 높아요. 또 그냥 아멘도 안 하고 막 그냥 설교하고 막 이런, 막 초반에는요 막 은혜를 확 받다가 막 교회가 또 막 어려워지고 막 이러니까 낙심들이 되셔가지고 그때부터는 아무도 아멘을 안, 안 하는 거예요. 째려보기만 하고, 뭐 내가 하고 싶어서 여기 내가 대행으로 섰나? 왜 나한테 그러지? 아무도 그냥 막 아멘도 안 하고 그냥 째려보기만 하고 그냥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무슨 느낌이 받았냐? 아무도 없는 광야에서 혼자 막 돌을 던지는 느낌이 막 드는 거예요, 그때. 막 그런 느낌. 그 뭐 이제 뭐 할 줄 아는 게 있습니까? 그리고 뭐 또 막 그런 상태에서 막 장례는 터지지 뭐 여러 가지 막 그런 상황들 막 이런 이렇게. 여러분, 그런데요 그 시간이 그때는 어떻게 지나가나 모르, 모르고 지나갔군요. 근데 너무 신기한 게 무엇이냐면 그때 성도님들이 이제 초반에 이제 많이 나가시기도 하고 정말 이렇게 좀 어 이렇게 좀 인원적으로도 어려움이 있고 이렇게 했지만 칠 년이 지나가면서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미스바에 세우셨던 것 같아요.
칠 년 동안 우리 성도님들이요, 미스바로 들어가신 거예요. 그래서 돌이켜보니까 칠 년 동안 우리 교회가 미스바에서 이 칠 년 동안 회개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교회가 우리 성도님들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 앞에 포기하지 않고 교회를 위해서 회개하고 또 하나님 앞에 중심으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미스바에서 있었던 회개, 예배, 기도를 칠 년 동안 성도님들이 얼마나 그것을 하면서 이 교회를 지켜왔는지 여러분, 그런 시간을 우리가 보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결과가 뭔지 아세요? 칠 년이 지난 지금 이제 우리가 다다음 주에 사무처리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보면은요, 지금은 우리 교회가 예배도 많이 안, 안정이 돼서 이제는 예배 가운데 하나 은혜 받는다라는 분들이 지금 굉장히 많습니다. 옛날에는 예배가 불이 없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냉랭한 냉기가 느껴진 예배였다면 지금은요, 예배 가운데 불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가 지금 불타고 있다는 것을 너무나도 우리 서로가 다 느끼잖아요. 여러분, 그런가 하면 이제 행정도 안정이 됐죠. 그런가 하면 여러분 이제 재정도 안정이 됐죠. 그리고 인원도 이제는 안정이 되고 조금씩 늘고 있죠. 여러분, 이러한 모든 것들이 지난 칠 년 동안 어떤 교회는 그런 환경 속에서 전도사가 대행하면서 그런 교회가 완전히 그냥 흩어지지 않고 남아있는 거를 교계 어른들이 신기해하세요. 신기해하세요. 얼마나 신기하냐면은, 아니 어떻게 거기 살아남았지? 뭐 이런 분위기예요. 저를 만나서도 그렇고, 어, 그 교회 어떻게 이제는 안정화됐다면서요? 이런 것들을 신기할 정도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칠 년 동안 우리가 다 함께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다시 서려고 얼마나 성도님들이 쏟아내셨습니까? 하나님 앞에 그 중심들이었습니까? 그 어려운 시간 주님 앞에 코로나에도 예배 걸은 적이 없고 어떻게든 교회, 주님의 교회를 지키려고 미스바에서 마음 들인 칠 년을 여러분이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돌이켜서 지난 칠 년을 돌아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해오시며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해 오셨다. 이 감사의 고백을 우리가 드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모여서 회개와 예배의 시간을 거쳐서 이제는 기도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거 못 느끼세요? 작년 여름부터 우리 블레싱 샘터교회 기도가 굉장히 불을 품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지난 여름부터 교회가 계속해서 이 기도의 자리로 하나님께서 몰아가시면서 이제 우리에게 기도를 계속해서 시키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연초 이 신년 특별 새벽 기도에도 정말 많은 성도님들이 기도의 자리로 나와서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스바의 이야기에 따르면 회개, 예배, 기도로 이어지면 그 미스바에서 무엇이 일어납니까? 역전의 하나님의 역전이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의 하나님을 우리가 보면은 이제 우리는 무엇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여기까지의 하나님을 우리가 보면서 그 하나님 신실하시기에 우리는 무엇을 기대할 수 있죠? 이제부터의 하나님을 기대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다시 이 말씀을 한번 보세요. 십이 절을. 백갈 추격을 멈추고 사무엘이 돌아와서 미스바와 센 사이에 돌을 세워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이렇게 세웁니다. 그런데 미스바와 센 사이에 이 에벤에셀 이 돌을 세웠다라는 거예요. 이 미스바는 어떤 곳입니까? 미스바와 센 사이는 어떤 곳이냐면 미스바에서 센은 별로 몇 킬로 안 떨어져 있어요. 한 십 킬로미터 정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미스바에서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추격했던 시점이 그 장소가 어디냐면 미스바와 센 사이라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뭐를 세우냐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는 돌을 세워요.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게 무엇이냐면 이번 한 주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텐데요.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추격이 시작됐던 장소에 돌을 세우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멈추지 않고 역전은 거기에서 확장돼서 블레셋 땅을 넘어버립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신 하나님 하고 에벤에셀의 돌을 세웠는데 이 에벤에셀의 돌이 세워진 그 장소로부터 하나님께서는 역전을 멈추신 게 아니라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다시 붙잡는 그 이스라엘에게 여기까지의 하나님이 아니라 거기서부터 시작하시는 이제부터의 하나님의 시간을 허락하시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이 이제부터의 하나님 되어 주셔서 이제부터 반격의 시간을 우리 성도님들에게 허락하시면서 주님께서 열어주시면서 이제부터 역전이 다시 시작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거를 보여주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까지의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부터의 하나님을 또한 붙들고 살아가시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십자가는 여기까지의 하나님, 그죠? 십자가는 여기까지의 하나님. 그런데 십자가는 여기까지의 하나님인데 다시 십자가를 바라보면은 여기까지 신실하게 하나님께서 십자가는 하나님이 한 번도 우리를 배신하지 않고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주신 사랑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십자가는 여기까지의 하나님이면서 동시에 이제부터의 하나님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에벤에셀이 뭐냐? 여기까지의 하나님이지만 동시에 이제부터의 하나님이 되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번 한 주간 우리가 이제부터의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 십이 절 다시 한번 보세요. 오늘 십이 절 다시 한번 보십시오. 한 번 더 읽어봅시다. 우리 시작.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십일 절을 보면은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을 쳤다가 다시 돌아와서 미스바와 센 사이에 에벤에셀의 돌을 세웠다 그랬습니다. 이제부터의 하나님이 되려면은 다른 거 없어요. 다시 여러분이 미스바로 돌아와서 다시 기도하기 시작하면 됩니다. 여러분, 그게 전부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역사에는 왕도가 없어요. 왕도가 없습니다. 여러분, 바디매오를 보십시오. 바디매오는 자신의 인생에 있어서 바디매오는 성경에서 바디매오를 뭐라고 칭하냐면은 바디매오 그는 소경, 거지, 바디매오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소경이니까 앞을 못 보죠. 당시에 시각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일을 못했습니다. 구걸만 하면서 살아가야 돼요. 그러니까 바디매오를 뭐라고 부르죠? 거지다 이렇게 부른 거예요. 그런데 심지어 그 바디매오는 바디매오, 디매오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름도 없어요, 바디매오는. 바디매오를 가리키는 세 단어, 소경, 거지, 바디매오. 아무도 찾는 이 없고 아무 소망을 품는 이 없고 아무 희망이 없는 사람이 누구냐? 소경, 거지, 바디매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바디매오가 눈을 뜨고 그 인생을 어떻게 역전하는지 아십니까?
간단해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이요 못 듣고 그냥 지나가 버리세요. 뭐라고 이야기하냐? 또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제자들이요 이 바디매오를 막았어요. 조용히 하라고. 바디매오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여러분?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삶 속에서 역전의 은혜를 베푸셔야 합니까? 여러분에게 역전의 은혜를 베푸셔야 합니까? 이제 반격의 시간을 보내면서 올 한 해 이 역전이 십이월까지 퍼져나가고 이천이십오 년을 넘어가서 우리 평생에 이르러야 합니까, 여러분? 무슨 왕도가 있어요? 무슨 방법이 있냐고요, 그거를. 하나님 우리 힘으로 어떻게 끌어옵니까? 하나님, 하나님 와서 이 일 좀 하세요. 우리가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그런다고 움직이십니까? 하나님이신데 왕도가 없어요. 다시 에베, 미스바로 돌아와서 바디매오 정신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 아버지, 신년 특별 새벽 기도에 내 인생의 에벤에셀, 우리 가정의 에벤에셀, 우리 일터의 에벤에셀 주님 세울 수 있다면서요. 회개하는 자에게, 예배 중심으로 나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 말씀 중심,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 역전의 은혜를 주신다면서요. 하나님, 나 역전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게 방법이었다니까요, 바디매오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바디매오. 그러니까 바디매오는 미스바로 돌아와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불쌍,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엄마 조용히 왜 이렇게 시끄러워, 왜 이렇게 기도해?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 못 듣고 지나가시거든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 찾아가셔요. 그리고 너에게 뭘 해주길 원하느냐? 주여 내가 보기를 원하나이다. 눈을 띄어버리십니다. 여러분, 그 본문에 보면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아 있거든요. 근데 그 본문 마지막 절에 보면 바디매오가 길 위에 서서 예수를 좇는다라는 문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방법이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래서 이 마지막 주에 미스바로 돌아와서 우리가 한 주간 하는 게 무엇입니까? 다른 거 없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역전의 기도 제목 붙들고 기도하는 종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벤에셀과 같은 십자가는 우리를 배신하지 않고 여기까지 자신의 아들 바치면서 인도하신 하나님은 이제부터의 하나님 돼서 여러분 삶에 배신하지 않고 하나님 끝까지 신실하게 그 기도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바디매오 정신으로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